마흔일곱 살에 장군이 되다. 내 나이 사십칠 세. 드디어 장군이 되었다. 오늘날 해군의 계급으로 보면 제독이다. 내가 전라좌수사에 임명된 날은 천오백구십일 년 이월 십삼일이다. 불차채용 공고 후 약 이 년 일 개월 만에 정읍현감에서 곧바로 전라좌수사로 임명된 것이다. 전라좌수사로 배정될 때 류성룡이 천거했다고 한다. 선조실록 팔십사 권, 선조 삼십 년, 천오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칠일의 기록이다. 신이 수사로 천거하여 임진년에 공을 세워 정원까지 이르렀으니 매우 과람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알 수 없는 게 인생이다. 만약에 내가 오늘날 육군 대위 정도의 계급인 정읍현감에만 머물렀다면 나라를 구할 수 있었겠는가? 아무리 능력이 출중하더라도 그 능력을 사용할 만한 위치에 가지 않으면 그 능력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때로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마침 불차채용이라는 것이 생겼고, 마침 나를 추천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마침 임금도 나를 두둔하였고, 마침 전라좌수사 자리가 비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 자리에 가 나라를 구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면 마침으로 이어진 나는 운이 좋았다 할 수 있다. 아니, 한 사람의 행보에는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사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든지 그 자리에 가게 되어 있다. 내가 십일 년 전 발포만호로 있었을 때 이미 전라좌수영을 꿰뚫고 있었다. 바다를 알았고 수군을 알았다. 이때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십사 개월 전이다. 바야흐로 전쟁의 먹구름은 이제 조선을 향해 숨을 고르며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다. 전쟁을 예측하고 준비하다. 나는 직감적으로 전쟁이 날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준비하였다. 임진왜란이 발발되기 사 개월 전인 천오백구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의 난중일기를 보면 내가 얼마나 꼼꼼하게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는지 잘 알 수 있다. 이때는 선조 임금을 비롯하여 조정 대신들이 전쟁은 없을 것이라는 낙관 속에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있었을 때다. 조정에서는 관심이 없었지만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다. 군사훈련과 전략을 연구한 대목이 십일 회가 나오고 대포 쏘기가 사 회, 거북선 건조와 시운전, 그리고 시험 사격이 삼 회, 군사시설과 인원 점검 등 순시가 이십 회, 활쏘기가 삼십 회, 부하 격려와 포상 등이 십사 회가 나온다. 하루 전에 거북선 시험 사격. 천오백구십이 년 이월 팔일자 난중일기에 거북선에 쓸 돛배 스물아홉 필을 받았다라고 기록하였다. 또 삼월 이십칠일에는 거북선에서 대포 쏘는 것을 시험하였다. 임진왜란 발발 하루 전인 사월 십이일에는 거북선에 장착된 지자총통과 현자총통 발사를 시험하였다. 식사 후에 배를 타고 거북선에 지자포와 현자포를 쏘아보았다. 순찰사 아래에 있는 군관 나만이 살펴보고 갔다.
오후가 되어 동원으로 나갔다. 활도 열순 쏘았다. 이렇게 나는 아무도 위기를 의식하고 있지 않을 때 위기를 예견해서 미리 위기를 대비하였다. 거북선이 어떻게 생겼을까? 사람들은 거북선을 내가 처음 만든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 아니다. 나도 벤치마킹을 한 것이다. 백팔십 년 전에 이미 거북선이 있었다. 태종실록 태종 십삼 년 천사백십삼 년 이월 오일에 보면 임금이 임진도를 지나다가 거북선과 왜선이 싸우는 장면을 봤다는 내용이 나온다. 바로 이것이다. 이 짧은 글이 어쩌면 조선의 운명을 바꿔놓은 것이다. 내가 이 거북선을 알고 난 뒤에 나의 모든 창의력을 동원해서 전혀 개념이 다른 돌격선으로 재창조한 것이다. 사람들은 아주 궁금해한다. 도대체 내가 만든 그 거북선이 어떻게 생겼느냐고. 그럴 수밖에 없다. 내가 만들었지만 설계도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거북선을 만든 지 약 이백 년 후에 발간된 이충무공전서 귀선도설에 나오는 그림을 참고로 해서 복원하기도 하고, 내가 천오백구십이 년 당포파회병장에 남긴 글을 참고로 해서 복원하기도 한다. 거북선에 대해서는 여러 논쟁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논쟁을 보면 이렇다. 철갑선인가? 이 층인가 아니면 삼 층인가? 용머리가 어디에 붙어 있는가? 지금까지 대체로 합의된 것은 거북선은 철갑선이 아니라는 것과 삼 층일 가능성이 큰 것과 용머리가 가슴 부위에 있다는 것이다. 지금 해군사관학교에 가면 거북선이 복원되어 전시되어 있다. 이천십구 년부터 열여덟 명의 전문 자문단들이 투입해서 사 년간 만든 것이라고 하는데 과연 전시된 거북선을 보면 삼 층 구조이며 용머리가 위로 치솟아 있지 않고 가슴 쪽에 있으며 철갑은 없고 목재 상판 위에 침을 박아놓았다. 어떤 연구가는 거북선을 첨단기법으로 복원하면서 거북선의 길이가 생각보다 길고 총포도 삼십일 대나 설치되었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그러다 보니 씨지로 복원된 이 거북선은 해군사관학교에 전시된 거북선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 앞으로 누가 어떤 새로운 과학기법으로 고증을 하여 복원을 하더라도 내가 만든 거북선을 정확하게 복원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다. 다시 말하지만 내가 직접 그린 설계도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거북선은 언제까지나 미스터리로 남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거북선이 어떻게 생겼느냐를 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가 거북선을 어떻게 활용했느냐가 더 중요하다. 거북선을 보는 순간 공포심이 생긴다. 무슨 괴물 같기 때문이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보카이센이라고 불렀다. 등판에 침이 있어서 일본 수군이 올라탈 수 없다. 그래서 거북선은 돌격선으로 아주 위력적이다. 이런 특이한 방식의 전투는 그동안 없었던 것으로서 일본군에 미치는 그 충격적인 효과는 대단했다. 실제로 일본군이 거북선에 대해 얼마나 겁을 먹었는지 그들의 사료인 지마군기에 이렇게 되어 있다. 조선의 큰 배 중에 세 척의 장님배는 철로서 요해하고 불로 된 돌화살을 쏘는 등 큰 활약을 했다. 여기서 거북선을 일컬어 맹인선 즉 장님배라고 표현할 정도로 닥치는 대로 들이받고 불을 뿜었던 공포의 대상으로 여겼다. 그리고 철갑선으로 표현하고 있다. 물론 잘못된 표현이다. 학익진과 거북선의 조합은 최대의 시너지 효과를 가져와 놀라운 위력을 발휘한다. 나는 임진왜란 직전에 바로 이것을 완성한 것이다. 그래, 모든 준비가 끝났다. 오라. 임진왜란의 발발. 결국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경 일본의 침략으로 임진왜란이 발발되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명나라를 치기 전에 첫 번째 먹이로 조선을 겨냥한 것이다. 그 병력은 일본 측 자료인 모리가 문서에 따르면 십오만 팔천칠백 명이었다. 이 중에 수군은 만 명이 채 안 되는 정확히 구천이백 명으로 기록하고 있다. 병선 칠백여 척을 타고 부산포에 상륙한 고니시 유키나가의 일본 제일군 만 팔천칠백 명은 다음날 새벽에 곧바로 부산진성을 포위 공격했다. 부산진첨사 정발은 불과 칠백 명의 군사들로 이들을 맞아 죽기로 싸웠으나 네다섯 시간 만에 성이 함락되고 말았다. 이로써 일본군은 조선의 첫 관문인 부산진성을 교두보로 하여 파죽지세로 북상의 행보를 딛게 되었다. 조선의 육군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하나둘 무너지기 시작하였다. 전혀 전쟁에 대한 준비가 없었으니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다. 오월 이일 저녁 무렵 앞장섰던 가토 기요마사의 제이군이 남대문을 통과하였다. 일제 강점기였던 천구백삼십사 년에 일본 사람들은 남대문을 전승문이라 불렀고 조선 보물 일 호로 지정하였다. 그래서 오랫동안 대한민국 국보 일 호가 된 것이다. 오늘날에는 국보 일 호라는 말은 쓰지 않고 그냥 국보 숭례문으로 부른다. 가토의 뒤를 이어 그날 오후 여덟 시경 고니시 유키나가의 제일군이 닫혀있던 동대문의 수문을 부수고 통과하였다. 이로써 조선의 수도가 함락되었다. 침략 이십 일 만이다. 한나라의 수도가 불과 이십 일 만에 적에게 빼앗기다니. 이게 나라냐? 임금은 서울을 버리고 저 멀리 의주로 도망갔다. 명에 기대어 망명을 하려 한 것이다. 유월 이십이일의 상황이다. 선조가 의주를 향해 비를 맞으며 처량하게 가고 있을 때 평양성을 점령한 고니시 유키나가는 선조에게 비아냥거리는 글을 보냈다. 이제 우리 수군 십만이 서해로 오게 될 텐데 대왕께서는 어디로 가시렵니까? 백성은 이리저리 갈 발을 잃고 거리를 헤매며 일본군의 칼날에 무참히 쓰러져 갔다. 이게 지금의 나라 꼴이다.
오십사 전 무패의 기록. 내가 싸운 해전을 사람들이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이라고 말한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 어떻게 분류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 오십사 전으로 본다. 오십사 전을 하는 동안 한 번도 지지 않았다. 오십사 전 무패의 기록이다. 이렇게 놀라운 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은 나 혼자 잘해서가 아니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도왔다. 여수시 중앙동에 있는 이순신 광장에는 나를 도운 열두 명의 장수를 소개하는 북 모양의 표지석이 있다. 이억기, 원균, 권준, 어영담, 배홍립, 이순신, 김환, 김인영, 나대용, 정훈, 송희립, 정걸의 표지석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다. 이들 말고도 수많은 의병이 있었고 백성도 있었다. 모두 하나가 되어 나를 도왔다. 나는 이들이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었고 이들이 가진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도와주었을 뿐이다. 해전 하나하나가 내게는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한산도 해전과 명량해전, 그리고 마지막 해전인 노량 해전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언급하기로 한다. 학익진을 펼친 한산도 해전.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팔일에 역사에 남는 한산도 해전이 있었다. 나의 상대는 와키자카 야스하루였다. 그는 얼마 전 용인에서 조선군 오만 명을 단 천육백 명으로 와해시킨 일본의 젊은 영웅이다. 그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에 따라 육지가 아니라 바다로 왔다. 골치 아픈 조선 수군을 상대하기 위해서다. 하루 전인 칠월 칠일 오후 두 시경 군마를 돌보는 목자인 김천손이 내게 달려와서 일본 함대가 견내량에 칠십여 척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전쟁 시의 정보는 생명줄과 같다. 정보를 먼저 갖는 편이 주도권을 가지게 된다. 전쟁의 승패는 주도권에 달려있다. 이놈들을 어떻게 요리하지? 다음 날에 보니 과연 일본 함대는 견내량 북단 거제도 포구에 숨어 있었다. 대소선을 합해 일흔세 척의 규모였다. 그곳을 지나는 바닷길 견내량은 조선 수군이 싸우기에는 너무 좁았다. 그래서 나는 이들을 한산도 앞바다 넓은 지역으로 유인하는 전략을 세웠다. 나는 그들을 유인하기 위해 대여섯 척의 배를 보냈다. 이때 조선의 모든 함대도 견내량 하구까지 올라갔다. 해관도 그 근처였다. 왜냐하면 유인되어 밖으로 나올 때 조선 함대를 보고 따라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겨우 대여섯 척으로 끝까지 따라 나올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아닐 것이다. 결국 내 전략은 정확히 맞았다. 일본 수군은 속아서 전 함대가 밖으로 나왔다. 일본 함대는 내 함대를 보자 전속력으로 추격하였다. 드디어 원하던 한산도 바다에 도착하였다. 한산도 앞바다가 넓어 일본 배를 학익진으로 둘러싸기에 좋았다. 학익진을 형성하라. 일본 전선은 이제 학익진 날개 안에 완전히 포위되었다. 발포하라, 발포하라. 나는 신호연을 올려 포위한 일본 함대를 향해 사방에서 발포하도록 명령하였다. 신호연은 대략 쉰다섯 개가 있는데 색상과 문양에 따라 명령을 받는 함대를 지정하고 이들 함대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가를 지시할 수 있다. 나는 중모리 눈쟁이 신호연을 올려 포위에서 섬멸하라 고 명령하였다. 거북선 두 척이 용감하게 나아가서 선두에 선 일본 전선을 깼다. 그리고 조선의 전 전선은 지자포를 비롯한 온갖 총통을 퍼부었다. 학익진의 포위망 내에 들어왔던 일본 전선은 일흔세 척 중에 쉰아홉 척이었다. 그 중에 마흔여덟 척은 격파되어 불태워졌으며 열한 척은 나의 전라좌수군에 의해 나포되었다. 후방에서 싸우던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수적 열세에 열네 척의 배를 이끌고 김해로 도주하였다. 해전은 조선 수군의 대승리로 끝났다. 이때의 통쾌한 상황을 나는 장계에 이렇게 적었다. 여러 장수와 병사 그리고 관리들이 승리한 기세를 업고 용약 분발하여 서로 다투어 돌진에 들어가 살과 탄환을 교대로 퍼부으니 그 형세가 바람과 우레 같았습니다. 그래서 왜적의 배를 불사르고 적을 사살하기를 일시에 모두 해치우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일시에 모두 해치웠다. 일본군 사백여 명이 한산도에 숨어 있다가 해초만 먹고 십삼 일을 버티다가 겨우 탈출하였다. 와키자카의 후손들은 지금도 이날에 해초를 먹는 풍습을 지키고 있다.